공식 예배에서 대표 기도를 원목실에서 부탁을 드리면 많은 경우에 부담스러워하시면서 대표 기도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고 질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대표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사실 이 질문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 제자들이 질문한 질문입니다. 예수님이 기도하신 뒤에 제자 중 하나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라면서 기도의 방법을 묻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알려준 기도의 방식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님의 기도인 주기도문입니다. 주기도문은 마태복음 육 장에 더 잘 나와 있는데요. 주기도문을 보시면 첫 번째로 하나님께, 두 번째로 일용할 양식에 대한 소원이자 감사, 세 번째로 죄에 대한 회개, 그 네 번째로 악에서 구해달라는 소원, 다섯 번째로 아멘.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흔히 다섯 손가락 기도법이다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대표 기도를 하실 때 먼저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면 되겠지요. 사랑의 하나님, 자비의 하나님 이런 식으로요. 두 번째는 우리 공동체의 감사의 내용을 담고, 세 번째는 우리의 잘못된 것을 회개하시는데요. 이 세 번째가 참 중요합니다. 많은 경우에 바람의 소원만 많이 말하지 이 회개를 건너뛰고 있거든요. 네 번째는 우리의 바람인 소원입니다. 다섯 번째는 바로 기도를 가르쳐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? 자, 이렇게 기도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이 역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미리 알려주셨습니다. 첫 번째 주의할 점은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. 무슨 말씀입니까? 진심으로 기도하라, 솔직히 기도하라는 말씀이죠. 두 번째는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 무슨 말씀입니까? 정확히 구체적으로 하라는 말씀이죠. 이 두 가지 주의사항을 포함해서 대표기도 시 주의할 것들 일곱 가지를 이천십 년도에 출간한 연세의료원의 세브란스인의 기도라는 책 부록에 기록되어 있으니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는 응답받고 회중들에게는 은혜가 되는 대표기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.